안녕하세요. 웰메이드 레몬입니다. 오늘은 플레이모빌 9867 피트니스 스튜디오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헬스장 느낌을 실감나게 표현한 소품들이 참 많은 제품인데요. 먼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품 설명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모빌은 원래 독일 기업인데요. 하지만 저는 독일어를 못하는 관계로 미국 공홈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가격은 15.99달러로 약 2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안내사항을 보시면 이 제품이 추가로 구성된 제품이라서 상자가 아니라 봉투에 담겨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유사 제품으로는 2014년에 출시된 5578이 있는데요. 비교해보면 2020년에 출시된 이 피트니스 스튜디오가 더 다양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뭐랑 함께 세트가 되는 제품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뒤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9866 벙갈로가 바로 헬스장 건물인데요. 공홈에는 건물 밖의 모습만 나와 있어서 이따가 설명서를 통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제품 구성을 좀 살펴보면요. 운동용 화면과 더불어 다양한 운동 장비, 체중계, 음료를 세팅하는 테이블과 믹서기, 텀블러, 운동 가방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설명서를 자세히 보시면 앞서 보여드린 건물과 이런 식으로 합쳐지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설명서를 열어보면 먼저 스티커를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음료 테이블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체중계에도 붙일 수 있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운동기구에도 무게를 표시하는 용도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다만 여기 1번 스티커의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스튜디오 건물에 부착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피트니스 스튜디오 구성만 사신 분들은 스티커가 남아도 당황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장비를 몇 개 더 살펴볼게요. 우선 이 장비는 중간에 플레이모빌 캐릭터를 고정시킬 수 있게 고정핀이 있고 손잡이에 손을 끼우는 방식입니다.
이 운동기구가 너무 귀여워서 저는 따로 6827 피트니스 걸을 구매해서 하나 더 DP했어요. 자, 다른 기구도 살펴볼게요. 여기 사이클링은 손잡이와 의자, 그리고 받침대를 끼우게 되어 있는데요. 손잡이 끼우실 때 생각보다 뻑뻑하니까 꼭 조심하세요. 저는 힘쓰다가 실수로 손잡이 부분이 부러져서 접착제로 붙였어요. 사람을 한번 앉혀볼게요. 이렇게 다리를 구부리고 손에 딱 맞게 손잡이를 끼우면 완성! 다음으로 바벨의 경우에는 이렇게 플레이트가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하나씩 색깔별로 플레이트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가지각색의 플레이트들의 색감이 뭔가 스포티하고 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령 세트는요. 원래는 빨간색과 파란색 아령만 있는데 미스터리 피규어 19에 있는 운동녀, 그리고 미스터리 피규어 18에 있는 운동남을 추가하여 아령이 엄청 많아졌어요. 피트니스 구성으로 디오라마를 꾸미고자 하신다면 이 미스터리 피규어들을 꼭 소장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거든요. 플레이모빌 9867 피트니스 스튜디오 리뷰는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